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불평자인가요? 화해자인가요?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페이스북에 가입한 지도 꽤 되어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친구 요청이 있지만 많이 자제하는 편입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많은 팬맨들이 자기 관점을 가지고 한 현 시국, 뭐 정치라든지 경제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견해를 표현하는데 문제는 너무 양극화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똑같은 사건임에도 싸우고자 덤벼들며 불평하는 사람들과 어떻게든 화해시키려 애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페이스북만 아니라 각 블로그, 카페, 트위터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물론 각기 생각이 달라 그렇겠지만 문제는 이런 각개전투는 국가와 사회와 가정에 좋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건과 주제를 놓고 글을 올릴 때 마, 많이 자제하고 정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같은 사건이지만 천국도 될 수 있고 지옥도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읽은 짧은 글인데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 천국과 지옥을 동시에 체험했다고 합니다. 먼저 천국에 갔는데 긴 식탁에 두 줄로 앉아 식사를 하고 있는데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은 사람들이 일 미터가 넘는 긴 젓가락을 가지고 있었는데 식탁에 놓인 음식을 자기 젓가락으로는 도저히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음식을 맛있게 먹으며 화기애애합니다. 가만히 보니 그들은 자기 젓가락으로 마주 앉은 사람의 입에 푸짐하게 차려놓은 음식을 입에 넣어주며 서로 감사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도 그 분위기는 계속되어 이곳저곳에서 웃음이 그치질 않았습니다. 그는 천국의 식사 모습을 구경한 후 지옥으로 내려갔습니다. 식사 자리는 천국과 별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음식 먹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긴 젓가락으로 상대 앞에 있는 음식을 집어와 자기 입에 넣으려다 바닥에 죄다 떨어뜨립니다. 마주 앉은 사람 역시 그런 방법으로 먹으려다 상대방을 보고 질타하며 불평을 토로하며 음식은 입에 넣지도 못하며 아기다툼으로 난장판이 되었고 식당을 나온 후에도 서로 질책하며 불평불만을 털어놨습니다. 우리들은 주어진 공동체에서 트러블 메이커입니까? 피스 메이커입니까? 안녕히 계십시오.